진짜 크고 실하네.
와, 살 봐, 살.
대박! 속이 꽉 찼네.
한농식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. 오늘은 우리 집 crab day. 살 많은 스노우 레드크랩. 온 가족 띠하게 먹는 crab day. 청정 남극에서 왔습니다. 바다의 제왕 백 퍼센트 자연산 한농식 스노우 레드크랩.
한농식 레드크랩은 손질 세척 다 되어 있어서 그냥 약 오 분만 찌기만 하면 조리 끝입니다. 레드크랩! 이젠 비싼 외식하지 마시고 집에서 손쉽게 즐겨보세요.
살아있는 레드크랩을 자수 급냉하여 살밥이 그득그득 꽉꽉꽉 들어찬 품질 좋은 레드크랩. 번거로운 손질? No! 깨끗이 세척 손질 다 되어 약 오 분 찌기만 하면 끝! 당기면 쏙쏙쏙! 쉽게 빠지는 오동통한 다리살. 몸통살이 그득그득 쫀득쫀득. 배뚜껑 딱 따면 녹진녹진 고소한 노란 황장이 듬뿍. 살찌가 먹으면 천상의 맛이죠. 비상 국제 레드크랩 가격 급등기. 한국인증 농수산식품사업단에서 직접 수매 가격을 완전히 잡았습니다. 남극 스노우 레드크랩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를 더 삼십만 원, 이십만 원, 십만 원도 아닙니다. 기적 초파격 오만 구천구백 원, 오만 구천구백 원. 나가서 레드크랩 세 마리 사드시려면 몇십만 원? 이젠 세 마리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온 식구 외식 걱정 끝! 오늘부터 레드크랩은 한농식만 믿으세요.